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나무 길을 따라오는도다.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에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사랑하는 크리스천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사사기 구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아, 오늘 본문도 역시 아비멜렉이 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어제 본문 마지막 부분에 이제 가알이라는 인물이 이제 세겜 사람들한테 와가지고, 어, 이제 아비멜렉을 대항해서 이제 반란을 일으키려고 막 사람들을 이렇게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선동하고 있었죠. 그것을 이제 스불이 듣고 이제 아비멜렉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제 말을 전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어, 이제 군사들을 매복시켰다가 이제 해가 뜰 때, 그때 모두, 어, 그럴 때 이제 쳐들어와라. 그러면 이들이, 어, 너, 너희들과 싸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오늘 아비멜렉이, 어, 그 스불의 말대로 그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군사들을 모아서 밤에 일어나서, 어, 이제 네 떼로, 네 그룹으로 나눠서, 어, 세겜에 맞서서 매복을 시켰죠.
어, 그리고 이제 가알이 성읍 문 앞에 설 때쯤에, 어, 이제 아비멜렉과 그의 군사들이, 어, 다 같이 일어나서 이제 성으로 내려옵니다. 어, 근데 그 모습을 예, 가알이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옆에 있던 스불에게 어, 지금 백성이 산에, 산 꼭대기에서 또 내려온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이제 스불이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능청을 떨죠. 어, 네가 산 그림자를 본 것 같다. 저게 어떻게 사람이냐? 전 산 그림자다 라고 넘어갑니다. 아, 그래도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산에 다 내려오고 이제 평지 들에서 이제 또, 어, 다가오는 것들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가알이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이 오고 있다. 어, 밭을 따라서 밭 가운데로 다가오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제서야 스불이 이제 이야기합니다. 어, 너가 전에 말하기를 아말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그때는, 어, 아말렉이 어쩌고저쩌고 뭐 엄청 뭐 당당하게, 어, 별거 아닌 것처럼 막, 뭐, 뭐, 와, 와 봐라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니 그렇게 이야기하던 가알 넌 어디 갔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이 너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그러니까 나가서 싸워라. 어, 너가 그렇게 얕잡아 봤던, 응? 뭐 더 불려서 오라고 했던, 어, 그 아비멜렉 군사들이다. 가서 싸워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제 가알이, 어, 이제 군, 어, 군사들 이끌고 나가죠. 그래서 모든 군사들보다 가장 앞선, 앞장서 가지고 가알이 나갑니다. 그렇게 나갔지만 뭐 이미 다 준비해온 아비멜렉의 군사들을 이길 수는 없겠죠. 그래서 아비멜렉에게 완전 쫓깁니다. 그래서 가알은 도망쳤고, 어, 가알과, 가알과 함께했던 군사들은 다 이제 죽임을 당하는, 네, 그래서 성문 앞까지, 성문 입구까지, 어, 그 성 안까지는 못 들어가고 성 입구까지 완전히 진멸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아비멜렉은, 어, 이루마라는 이제 지역에, 어, 뭐, 잠시 머뭅니다. 어, 이루마라는 곳은, 어, 그 아비멜렉이 이제 전략적으로 이제 삼았던 그런, 어, 기지가 되는데 세겜 근처에 있는 성읍입니다. 예, 어, 세겜과 계속해서 싸우기 위해서 그 근처에 있는 성읍에 잠시 머물, 머물렀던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이튿날 그렇게 이제 아비멜렉이 더 이상 쳐들어오지 않고 그 이루, 아, 아루마에 머물면서, 머무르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틀이 지나자 백성들이 성, 어, 세겜 성읍에 있던 백성들이, 어, 이제 아무 일도 없는 줄 알고 이제 아비멜렉이 돌아간 줄 알고 이제 밖으로 나온 거죠. 일상을 사는 것처럼 이제 성 밖으로 나와서 이제 농사도 짓고 관리하기 위해서 밭으로 나옵니다.
그것을 사람들이 아비멜렉에게 전했고, 아비멜렉이 백성들을 이제 세 무리로 나눠서 자신의 군사들을 세 무리로 나눠서 밭에 매복을 시켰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자 이제 그들을 다 죽였죠. 그래서 아비멜렉이, 어, 아비멜렉과 한 그룹은 그 성문 입구까지 막 달려갔고, 어, 나머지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돌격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종일토록 이제 다 싸워서 완전히 이제 그 세겜 성읍을 예, 차지하고 모든 백성을 다 죽이고, 그리고 그 성을 헐어버리고, 그리고 소금을 뿌렸습니다. 이 소금을 뿌리는 행동, 이것은 이 성이 영원한 황폐함에 있을 것을, 와-, 완전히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을 이제 저주하는 그런, 어, 의-, 의식, 그런 의미를 가진 행동입니다. 네, 그렇게 오늘 본문이 이제 끝납니다. 아, 이렇게, 어, 세겜성을, 예, 아비멜렉의, 세겜성은 아비멜렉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멸망당하게 됐습니다. 사실 한때는, 한때는 이제 같이 뜻을 같이 했던 자들이죠. 같이 뜻을 같이 해가지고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번에 다 죽이고, 그리고 이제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웠던, 예, 같이 이렇게 동맹을 맺었던, 연합했던, 네, 그런 자들인데, 네, 결국엔 그 요담이 이야기했던 대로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이 세겜 사람들을 다 불살라버리는, 네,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어, 자신의 형제라면서 동맹을 맺었었지만, 예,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동맹은 완전히 깨지고 만 것이죠. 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 연합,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연합, 하나님 밖에서 맺어진 그 연합, 네, 그것은 곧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인간의 이기심 때문이죠. 이기심. 상대방을 위하기보다는 내가 더, 내가 더 우선시되는, 그래서 나에게 조금이라도 좀 뭐 불이익이 있다 그러면 바로 그 동맹과 그 연합은 다 취소가 되어 버리는, 방금 아군이었는데 나에게 조금만, 나에게 조금만 해가 끼친다, 그럼 바로 적군이 되어버리는, 네, 바로 이런 것이 우리 인간의 그런 동맹이고 인간의 연합인 것이죠.
어떠한 용서도, 용납도, 희생도, 사랑도 예, 그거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 없이 어, 맺어진 이 동맹 연합, 네, 이것은 지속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그 연합은 예, 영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서 용서하셨고 용납하셨고 희생하셨고 사랑, 그 모든 것을 먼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주셨습니까? 예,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희생시키셨고, 네, 그리고 부활하셔서 다시 승천하셨고 다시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 예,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전부를 먼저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흉내도 낼 수 없는 그 희생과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네, 하나님 앞에 어, 잘났다 일어설 수가 없는 거죠. 그 누구도 자신을 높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의 연합을 맺은 사람들은 먼저 엄청난 것을 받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상대방을 위한 희생과 그 사랑, 이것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아, 사랑하는 크리스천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어, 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좀 하나님 안에 하나님, 하나님께 엄청난 그 사랑의 빚을 졌음을, 사랑의 은혜를 입었음을 기억하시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네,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먼저 사랑을 베풀어주는 예, 모든 큰숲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비멜렉이 이 세겜성을 완전히 진멸시키는 그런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한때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동맹을 맺고 연합하였었지만 결국엔 그것은 깨어지고 이제 아비멜렉에 의해서 세겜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결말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님, 이 인간의 그런 연합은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그것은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연합만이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엄청난, 우리가 흉내낼 수 없는 그 사랑을 맛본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서로를 위해 희생할 수밖에 없고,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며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